나도 이거 찍어보고 싶었어. 저 앞쪽에 보이는 슬랩이야. 올라와. 이거 800m밖에 안 올라와서. 화이팅! <laughs> 이번에 얘기했던 거잖아. 다른 거 <laughs> 없어? 이거 찍어보고 싶었어. <laughs> 여튼 그 족두리봉 올라갈 때, 이제 릿지로 해서 올라가거나 그 옆에 그냥 그 우회길로 올라가거나 할 거니까 족두리봉 찍고 나서 이제 불광사 쪽으로 내려가다가 불광사에서 불광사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 그 오른쪽으로 해서 향로봉 방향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향로봉 쪽으로 올라가다가 이제 폭포슬랩을 타고 기자능선으로 넘어갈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지금 오늘 참석자가 기자능선 거기를 올라갈 수 있을지가 의문이라 <laughs> 그래서 거기는 살짝 고민을 해볼게요. 고민을 해보고 만약에 그게 좀 어려울 것 같다 싶으면 그 선림공원 지킴터라고 좀 살짝 슬랩이 있어요. 거기 내려가는 거. 거기는 뭐 누구나 할 수 있어. 어렵지 않아. 그냥 쉬운 코스니까 글로 내려가서 그 불광중학교 방면으로 나가는 그 코스가 한 5km? 되게 짧아요. 그러니까 짧기 때문에 점심을 조금 좋은 데서 좀 오래 좀 기분 좋게 있다가 그 다음에 마무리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 끝! 산토끼TV 이번 주 북한산 왔습니다. 평일 산행으로. 뭐 제가 참석할 만한 데가 없어서 오늘은 제가 공지를 해서 북한산 슬랩 쪽으로 해서 올라갈 예정이고요. 오늘 코스는 이제 비탐방이 약 한 40-50%, 정탐로가 또 40-50% 정도 됩니다. 용화공원지킴터 쪽으로 해서 족두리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연말에 제가 이제 혼자서 석양을 보기 위해서 오늘 올라갔던 그 코스, 거기 중에 제가 그 릿지 구간으로 올라갈 걸 했던 구간으로 슬랩 구간으로 한번 올라가려고 오늘은 왔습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시야가 좋은 편이네요.
다 올라온 거야. 이제 없어. <laughs> 다 올라왔어.
다 올라왔네.
오늘도 쭉쭉 올리자고요. 쭉쭉. 쭉쭉 올라와. <laughs> 용화공원 지킴터에서 올라가는 코스가 살짝 가파릅니다. 이제 족두리봉까지 500m 남았고요. 떨렁 300m 올라왔네. <laughs>
위험해. 이거 잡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올라가. 이렇게.
그래도 되고. 방법은 여러 가지야. 스스로 이제 어떻게 올라가야 되겠다가 머릿속에 있어야 돼.
위험하면
예. 어디로 올라가야 되겠다가 머릿속에 있어야 돼.
전혀 머리가 안
<laughs> 아, 이 앞쪽이 족두리봉이고요. 저 앞쪽에 이제 향로봉, 그 뒤로 비봉, 그 문수봉까지 싹 보입니다. 아, 역시 나오길 잘했다. 최고다, 최고. Good good. 아, 좋아, 좋아. 아하. 참 좋습니다. 북한산은 언제 어느 때 와도 확실히 어느 코스가 됐든. 야, 좋아, 좋아. Good. 자, 우리가 갈 슬랩이 저 앞쪽에 보이는 슬랩이야. 아, 이제 슬랩 구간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하네. 오케이. 그렇게 하면 돼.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슬랩 타기 전에 이제 간식 먹고 잠시 쉬었다가 출발합니다. 이제 올라가는 구간은 이 슬랩을 해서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천천히. 마음 급하게 먹지 말고 천천히.
안 미끄러워, 안 미끄러워.
안 미끄러워.
안 미끄러워, 안 미끄러워.
그렇지, 그렇지. 골로 돌아와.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laughs> 아, 이제 족두리봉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제 이쪽 제가 용화공원 지킴터에서 올라가는 구간이 약간 이런 슬랩 구간이 좀 있습니다. 어쨌든 족두리봉에 도착. <laughs> 넉다운, 넉다운. 이거 오늘 지금 산행 800m가 밖에 안 올라와서. <laughs>
아니, 백호 형이 그렇게 릿지 잘하잖아요. 봐서 배우고 왔다는 거예요, 저한테. <laughs> 그러더니 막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예, 앞으로 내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지금.
근데 릿지 선수 됐대? <laughs>
다정히 가르쳐준다고.
릿지만 하겠다고 했던 여자.
아, 간만에 또 족두리봉 왔습니다. 오늘 뭐 원거리 시야는 별로 안 좋아도 근거리 시야가 좋아서, 아유, 역시 좋다. 아유, 너무 예쁘다. Good. 아, 야, 좋네. 또 느낌이 또 다릅니다. 아, 오늘은 이제 코스가 짧아서, 그냥 살방살방 가볍게 걷고 있습니다. <laughs> 시간적으로 여유가 많아서 코스가 짧다 보니까 놀멍시멍 그렇게 산행을 진행합니다. 이제 하산길은 불광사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약 한 500m쯤 내려왔는데, 500m 안 됐을래나? 한 300m? 여튼 여기서 이제 폭포슬랩 방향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네요. 내려가다가 살짝 올라갔다가 폭포슬랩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여 이정표에서 이쪽으로 내려가야 그 길이 이제 폭포슬랩 쪽 방향으로 나갑니다. 이쪽까지 와보니까 여기 어딘지 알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중학교 때 아침에 그냥 일찍 일어나서 낮단에는 되게 부지런한 아이라고 하면서 <laughs> 약수통 들고 여기 와서 약수물 떴던 기억이 나네요. 아, 여기가 거기구나. 글로 나오네. 딱이네, 딱. 여기서 약수터였거든요. 지금은 이제 아마 음용이 금지되어 있네요. 수질이 안 좋아서 그런가. 그래 손이라도 씻고 가야 되겠습니다. 야, 추억의 장소. <laughs> 약수터를 지나서 좀 걷다 보면 불광사에서 향로봉으로 오르는 그 코스와 합쳐집니다. 여기서 조금 더 가다 보면 폭포가 나오니까, 지금 오늘 아주 좋게 코스가 아주 좋네. 편하게. 여기서 향로봉까지는 1.9km 남았네요. 오늘 연정이 아주 그냥 제대로 연습이야.
평생 잊지 못할 건데요.
<laughs>
딱 봤을 때는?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저 폭포슬레 이제 다 왔고, 지금도 누가 한 몇 분 계시네, 저기. 어쨌든 저희는 이 폭포슬랩 올라가서 점심 먹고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도 또 간만에 오니까 좋네.
화이팅! 화이팅! 아, 폭포 슬랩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얼음이 이제 녹으면서 폭포 밑으로 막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네요. 여튼 여기가 폭포 슬랩으로 해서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보면 여기는 미끄러워. 일로 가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돌아서 슬랩 타고 올라갑니다. 자, 여러분, 산행을 왜 하십니까? <laughs> 산행 왜 하십니까?
좋은 사람들 만나러.
아, 그렇지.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오늘 산행 어땠니?
좋았어요.
<laughs>
산이 이래요?
돌밖에 없어? <laughs> 오늘 처음 그 북한산에 온 연정이었습니다. <laughs> 아, 우리 족두리봉에서 이게 내려와서 지금 폭포 슬랩으로 해서 올라왔습니다. <laughs> 지영아, 너는 산행을 왜 하니? <laughs>
저요? 그냥 잡념이 없어져서요.
저번에 얘기했던 거잖아. 다른 거 <laughs> 없어? <laughs> 아, 이 폭포 슬랩 쪽으로 올라오면 이 방향이 이제 오산 슬랩과 만나지는 그 공간입니다. 아, 이쪽으로 해서 넘어가면 선림공원지킴터 방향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제가 오늘 가려고 했던 코스는 그 앞쪽에 보이는 기자능선 바위 쪽으로 지금 저 등산객들이 있네요. 넘어가려고 했는데 일행들 중 이제 아직은 릿지에 적응 못한 분이 있어서 그냥 선림공원지킴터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오늘 산행도 이제 거의 막바지. 이 오산슬랩 방향 쪽 하산길로 해서 오늘 산행이 이제 마무리 되겠네요. 이쪽 그 슬랩은 뭐 거의 뭐 초보 슬랩이라서 전에 왔을 때는 여기 이제 얼음 결빙 구간이 좀 있고 눈이 많이 쌓여서 어렵게 내려갔지만, 오늘은 뭐 다 녹았기 때문에 쉽게 내려갑니다.
연정이는 제대로 이제 경험을 하는 거야. <laughs> 어? 이런 데가 딱 초급이야, 연정아. <laughs> 몸을 뒤로, 무게중심을 뒤로 하라니까. 이제 선림공원 지킴터 방향 정탐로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산행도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되네요. 이제 총 사실 한 5km 정도 탈 줄 알았는데, 지금 이제 트랭글을 보니까, 저희가 이제 기자능선으로 갔으면 한 5km 정도 탈 거였었는데, 선림공원 지킴터 쪽으로 내려오니까 약 한 4km. <laughs> 정말 짧은 코스. 단지 이제 릿지 구간 위주로 이제 하다 보니 약간 그래는 다리 근육은 좀 이렇게 그래도 쓴 등산이 됐네요. 여튼 오늘의 총평을 하자면, 사실 오늘 제가 진행했던 코스를 그냥 가볍게 그냥 릿지 타고 운동한다, 릿지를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든다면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 앞에 이제 선림공원 지킴터 도착했고요. 오늘도 기분 좋게 산행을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시간을 흘려보냈지만 가슴 한켠에 시간을 모두 담았습니다. 바이바이! <laughs> 자, 건배!
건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laughs>